곽소옥.
운명의 만남과 맹세, 장안, 천하의 중심이라 불린 곳, 권세와 부귀, 그리고 끝없는 욕망이 모여드는 도시. 이곳에서 한 사내와 한 여인의 운명이 얽히기 시작합니다.
이경, 오늘은 왠지 기분이 좋네. 장안의 가을은 이렇게 풍성하고 사람들 얼굴에도 웃음이 가득하지 않은가?
허나 내 마음은 그렇지 않네. 과거를 준비한다 하나 관직에 오르지 못하면 빈 서책만 늘어가니 어디서 이 답답함을 풀 수 있겠는가?
천재가 괜히 천재겠나. 형의 시는 이미 장안의 젊은 선비들 사이에 화제가 되고 있네. 곧 좋은 날이 올 걸세.
그때 화려한 가마가 지나가는데 사람들은 길을 비키며 속삭입니다. 가마 안에서 가볍게 비단 자락이 흔들리고 흰 손이 살짝 밖으로 나와 천을 고쳐주며 햇빛에 반짝이는 순간 이익의 눈이 멈춥니다.
저 손, 저 기운, 마치 달빛이 대낮에 비친 듯하구나. 저분은 대체 누구란 말인가?
벌써 넋이 나간 모양이군. 저분이 바로 곽소옥, 황족의 서녀이자 장안 제일의 기녀라네. 시와 노래, 거문고까지 모르는 게 없지. 다만 그 신분 때문에 마음을 허락하는 일이 드물다 하더군.
곽소옥 장안에서 그 이름을 들어본 적은 있으나 이렇게 눈으로 뵈니 전혀 다르구나.
가마는 점점 멀어지고 이익은 한참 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한다. 친구가 일부러 헛기침을 한다.
허, 형! 이 장안의 아름다운 여인이 어디 곽소옥 한 사람뿐이겠는가? 너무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게.
아니네. 저분은 운명 같네. 반드시 뵈어야겠네.
아씨, 밖에 선비 한 분이 문 앞에서 시를 지어 올리고 있사옵니다. 이름은 이익이라 하더군요. 이익?
이름이 이익이라 했느냐? 들어본 적은 없지만 시로 마음을 전하려 하다니 흥미롭구나. 데려오너라.
소옥 아가씨, 무례함을 용서하소서. 그저 오늘 거리에서 아씨를 뵙고 마음이 흔들려 참을 수 없었습니다.
거리에서 저를 본 것이 그리 큰 인연이라 여기시는지요? 선비들이란 원래 시와 술에 쉽게 마음을 맡기는 법이잖습니까?
아닙니다. 제겐 그저 우연이 아니었소. 제 시 한 수로 감히 제 마음을 고백해도 되겠습니까?
좋습니다. 들어보지요.
이익은 잠시 눈을 감고 읊습니다. 한 줄기 햇살이 구름을 뚫듯 내 마음은 그대를 향해 나아가네. 천하의 부귀도 영예도 그대의 눈빛 앞에선 헛되이 사라지리. 곽소옥은 순간 눈이 흔들린다. 그러나 이내 거문고 줄을 뜯으며 답가를 읊는다.
비단의 옷도 금옥의 집도 내게는 한낱 덧없는 바람일 뿐 진실한 마음 하나로 내 삶을 밝혀줄 이는 누구인가.
둘의 눈빛이 교차합니다. 정원 안의 공기가 달라진 듯합니다. 술상이 차려지고 두 사람은 마주 앉아 있습니다. 술잔을 기울이며 서로의 이야기를 나눕니다.
나리, 저는 비록 기생으로 태어나 몸은 속박되었지만 마음만은 자유롭고 싶습니다. 진실한 정을 나눌 수 있는 일을 평생 찾고자 했으나 늘 허상뿐이었지요.
소옥아, 나의 길이 비록 험하더라도 그대가 함께라면 두렵지 않소. 과거의 급제의 벼슬에 오르는 날 반드시 그대를 정실 부인으로 맞아들이겠소.
정녕 그 말 거짓이 아니옵니까?
맹세하오. 이익의 생애의 단 하나의 부인은 곽소옥뿐이오.
이익은 옷가락지를 꺼내 그녀의 손가락에 끼워줍니다.
곽소옥은 눈물을 흘리며 그 손을 감쌉니다.
이 가락지 제 생명이 다할 때까지 간직하리다.
장안의 새벽, 이익이 출발하는 마차가 준비되어 있고 친구들이 배웅합니다. 곽소옥은 머리를 풀고 슬픔 속에 달려나옵니다. 그녀는 가락지를 꼭 쥔 채 눈물이 흐릅니다.
나리 꼭 돌아오시리다. 꼭이옵니다.
그녀를 품에 안으며
두려워 마오. 하늘이 무너지지 않는 한 이익은 반드시 그대 곁으로 돌아오리다.
마차가 떠나고 곽소옥은 길 끝까지 달려가며 울부짖습니다. 그리하여 한 남자의 야망과 한 여인의 진심은 장안의 하늘 아래 굳은 맹세로 엮였습니다. 그러나 그 맹세가 어떤 운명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배신과 기다림, 세월은 흐르고 장안의 거리는 여전히 화려했으나 곽소옥의 마음속은 날마다 텅 빈 메아리로 가득했다. 사랑하는 이를 기다리는 여자의 시간은 천년보다 길었다.
아가씨, 오늘도 소식이 없사옵니다. 고향에서 돌아오는 길이 험해 시간이 걸리는 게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지. 하지만 적어도 편지 한 장쯤은 보낼 수 있었을 텐데.
나리께서 학업에 몰두하시느라 그러실 거예요. 아가씨만을 위해 글을 쓰셨던 분이니 곧 소식이 오겠죠.
그래야지. 그렇지 않으면 나는 무엇을 믿고 이 세월을 버틸 수 있단 말인가?
곽소옥은 기다림에 지쳐 마침내 충직한 몸종을 고향으로 보냈다. 혹시라도 그가 편지를 보냈는지, 그가 안녕한지 작은 단서라도 찾기 위해 며칠 후 몸종이 돌아왔다.
그래, 소식은? 나리는 잘 계시는가? 과거는 준비하고 계신가?
아가씨, 사실은
어서 말하라. 그대 눈빛이 나를 두렵게 하는구나.
나리께서는 이미 명문가의 교수와 혼례를 치르셨습니다. 장안의 반은 그 잔치를 이야기할 정도로 성대했다고 합니다.
곽소옥은 말문이 막혀 숨을 몰아쉰다. 손에서 옷가락지가 떨어져 바닥에 굴러간다.
아니, 그럴 리가 없어. 옷가락지로 맹세하신 분이 어찌.
아가씨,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들은 게 아니옵니다. 그의 집에서는 아가씨의 존재를 모른 채 하려 한다옵니다.
곽소옥은 무너져 앉아 오열합니다. 며칠 후.
그가 나를 잊었다니, 아니, 나를 버렸다니, 이 세상에 더는 무엇이 진실이란 말인가?
아가씨, 마음을 추스르셔야 합니다. 아직 젊으시니 새로운 인연이 있을 수도.
다시는, 다시는 믿지 않으리. 내 심장은 이미 찢겼다. 이익이 아닌 다른 이의 품에 드는 날이 있다면 그것은 내 영혼이 떠난 날일 것이야. 나는 죽을 수도 있다. 하지만 죽기 전 반드시 그를 봐야겠다. 왜 나를 버렸는지 그의 입으로 듣고 싶다. 그것 없이는 눈을 감을 수 없으리라.
아가씨, 지금 몸으로는 거동조차 힘드십니다.
내 몸이 쇠락해도 내 마음은 꺾이지 않았다. 이익나리의 눈을 똑바로 보고 묻겠다. 왜 나를 버렸는가?
그리하여 사랑에 목숨을 건 여인의 기다림은 배신의 그림자가 드리우며 절망으로 바뀌었다. 그러나 아직 그녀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죽음보다 강한 저주. 거리에 첫눈이 내리고 있다. 곽소옥은 두꺼운 옷에 몸을 감쌌지만 얼굴은 헬쑥하다. 몸종이 곁에서 붙들며 애원한다.
아가씨, 제발 돌아가시옵소서. 지금 몸으로는 이 한 발짝도 버겁사온데 어찌 저택까지 가시려는지요.
아니, 이제는 그만 숨을 거두어도 좋다.
그러나 그의 눈을 보고 그 입으로 배신을 확인하기 전에는 죽을 수 없다.
사랑으로 살아온 여인은 배신 앞에서도 사랑의 답을 갈망했다. 그러나 그 답은 피보다 차가운 칼날이 되어 돌아올 것이었다. 이익의 저택 신방에서 이익과 새 부인이 나란히 앉아 웃으며 술잔을 주고받는다. 문득 문이 벌컥 열리고 병색 짙은 곽소옥이 들어선다. 모두 충격에 휩싸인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이오? 이 초라한 여인이 누구이기에?
곽소옥, 어찌 이리까지.
이익나리, 저를 아시겠습니까? 제게 옷가락지를 끼워주며 평생 함께하겠노라 맹세하셨던 그날을 잊으셨습니까?
그것은 세상사가 뜻대로 되지 않았을 뿐 가문의 뜻을 거스를 수는 없었소.
가문, 출세? 그러하니 저희 진심은 그대에겐 한낱 장난이었단 말입니까?
천한 기생이 어찌 대감의 부인 자리를 넘보는가? 명심하라, 그대와 나리의 인연은 그저 한때의 흥미거리였을 뿐이다.
흥미거리라. 나리는 제 목숨과 같았소. 나리의 맹세만을 믿고 하루하루를 버텼소. 그런데 오늘 제게 돌려주시는 것이 이 모멸이란 말입니까?
곽소옥은 몸이 점점 약해져 무릎을 꿇는다. 그러나 눈빛만은 불타고 있다. 좋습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죽겠소. 하지만 죽더라도 나리를 용서치 않으리. 그녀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손을 하늘로 치켜든다.
하늘이시여, 증인이 되소서. 이익은 저를 배신하여 제 마음을 짓밟았습니다. 제가 원혼이 되어 나리를 따르리다. 나리가 사랑하는 여인마다 그 행복마다 모조리 파멸케 하리라. 나리가 평생 진정한 사랑을 알지 못하게 하리라.
곽소옥은 쓰러져 피를 토하며 숨을 거둔다. 이익은 공포에 질려 곽소옥의 시신을 부여잡는다.
소옥아 이럴 생각은 아니었소. 제발, 제발 원한을 거두어다오.
곽소옥의 장례 몇 날 뒤 장례가 치러지고 사람들은 수군거린다.
저리도 곱고 지조있던 여인이 그 원혼이 결코 가만있지 않을 거라네.
장하는 곽소옥의 죽음을 두고 술렁였다. 그러나 더 두려운 것은 그녀의 한 맺힌 맹세였다. 이익의 신방 깊은 밤. 새 부인이 잠들어 있고 이익은 술잔을 붙든 채 잠을 이루지 못한다. 창밖에서 갑자기 바람이 거세게 불고 등불이 꺼졌다. 낮게 흐느끼는 여인의 목소리가 들려온다.
이익, 이익, 나를 버린 그대, 이제 나와 함께하리라.
하얀 옷차림의 곽소옥 원혼이 어스름 속에 나타난다. 새 부인은 비명을 지르고 쓰러진다. 이익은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 친다.
아니야. 환영이겠지. 환영일 뿐이야.
그대의 부귀는 모래성, 그대의 사랑은 거짓. 나는 그대의 평생을 따라다니며 그대가 행복을 느낄 때마다 찢어버리리라.
이익의 새 부인이 악몽에 시달리며 병들어간다. 연회에서 시를 읊어도 곽소옥의 웃음소리가 귀에 맴돈다. 길을 걷다 곽소옥의 그림자를 보고 기겁하며 도망친다. 그날 이후 이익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원혼의 발자취에 시달렸다. 부인은 병들어 요절했고 그의 관직길도 끝내 막혔다.
결국 그는 술과 광기에 젖어 평생을 외롭게 마감했다. 이익이 홀로 무릎 꿇고 통곡한다. 뒤편에는 붉은 달빛 아래 곽소옥의 그림자가 서서히 나타났다 사라진다.
소옥아, 제발, 제발 용서해다오.
용서란 없다. 사랑을 배신한 자여, 너의 이름은 곧 저주의 이름이 되리라.
사랑을 지키지 못한 맹세는 독이 되었고 배신의 대가는 끝없는 저주였다. 곽소옥의 이름은 장안의 전설로 남아 오늘도 사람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을 저버린 자, 그 끝은 파멸이다.